네, 안녕하십니까. 찾지 말아도 함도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하고 같이 가슴과 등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같이 체험해서 가슴 등을 잘 펴고 기운이 잘 돌 수 있는 자세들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과 등의 모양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의 성향 또는 어떤 패턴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관상이라고 하는 거는 얼굴의 생김새를 보고 그 사람의 인생의 흐름이나 그 사람의 성격, 마음 상태를 판단할 수 있죠. 풍수도 어때요? 산의 모양, 형세를 보고 기세를 읽고 혈자리를 찾아내는 거잖아요. 이것처럼 모든 형상이 있는 것에는 에너지가 있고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아프다 할 때 어디를 만지나요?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마음이 정말 아프다 이렇게 하진 않죠. 갑자기 머리를 잡으면서 마음이 정말 아프다 이렇게 하지 않죠. 네, 마음이 아프다 할 때 어디? 여기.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가슴과 등의 모양은 마음과 직결되어 있고, 오장육부 중에서 마음 심자가 들어가는 유일한 장기가 뭐다? 심장. 그게 어디 있죠? 여기에 있죠. 가슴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은 마음과 관련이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겠나요? 자, 그러면 아랫배 단전은 정충이라고 해서 기가 모여야 된다고 했죠. 가슴은 기장이라고 해서 기가 커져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이 에너지와 보이는 형태는 다 연결된다고 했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다. 등이 굽어져 있다. 등이 굽어져 있는 사람은 반드시 가슴이 어떻게 된다? 등이 굽어져 있는데 가슴이 튀어나올 수 있나요? <laughs> 그건 좀 이상하다, 그죠? 원리에 맞지 않겠죠. 등이 굽으면 가슴이 어떻게 된다? 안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된 사람들은 목이 반드시 어떻게 된다?
등이 굽었는데 목이 쫙 일자 목일 수가 있을까요? 등이 이렇게 굽으면 반드시 목은 이렇게 거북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흉추가 이렇게 굽게 되면 거북목이 되면서 목 경추 근육이 긴장되고 항상 머리가 묵직하고 띵하게 아프고 두통이 잘 오는 거예요. 흉추만 잘 펴줘도 가슴이 어떻게 돼요? 쫙 열리죠. 기장 이렇게 되는 거죠. 모양이 어때요? 기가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막 나가려고 하는 것 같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뽐낼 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내 잘났다 막 이렇게 안 하죠? 자기를 뽐낼 때는 어떻게 해? 요래. 너무 심해가지고 턱까지 약간 요래. 이거는 좀, 이것도 병이다, 그죠? 네. 적당하게 가슴은 기장이 될 수 있게 열어줘야 된다. 반대로 흉추가 굽으면 가슴의 모양이 함몰되죠. 이 형태를 보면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나가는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죠? 이렇게 되면 기운도 어떻게 돼요? 생긴 모양하고 기하고는 똑같아요. 기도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기가 이렇게 가니까 마음은 어떻게 되겠어요? 기운에는 반드시 정보가 있다고 했어요. 기가 안으로 몰려 이렇게 말려 들어오니까 내 마음도 자꾸 외형적으로 드러내고 자기 자신을 딱 이렇게 하기보다는 안으로 마음도 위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감이 없고 그리고 또 뭔가 마음이 자꾸 잘 위축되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등부터 펴고 가슴부터 열고 턱을 당기는 자세부터 바꿔라. 이 척추의 S라인이죠. 이렇게 굴곡이죠. 굴곡을 잘 균형 있게 맞추어주면 적당하게 사람이 포용할 줄도 알고 적당하게 때에 따라서는 에너지를 확 쓸 수도 있는 그런 힘이 바로 이 자세에서 나오고, 그 자세를 바꾸기 위해서는 내 뇌에서 먼저 자세를 바꿔야겠다 하는 선택, 심, 그리고 그것을 해야겠다는 강한 마음, 의지, 탁 느낌을 일으키는 거죠. 기, 그리고 실제로 내가 체조를 하고 동작을 하면서 액션을 하는 겁니다. 혈, 그리고 진짜 현상적으로 척추가 딱 균형이 있어지고 내 몸의 현상이 딱 체인지되고 결과로 나타난다. 정. 그래서 심기혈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반대로 내 몸이 체형이 바뀌면 또 기질이 또 기운의 흐름이 더 잘 돌고 또 바뀌는 겁니다. 정에서 혈, 혈에서 기, 기가 바뀌고 그 다음에 기운이 바뀌면 다시 마음이 바뀌고 정보가 바뀌고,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마음, 보이는 현상, 이 심과 정, 이걸 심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는데 나는 저기에 정말 심정이 있다. 나는 심정이 있기에 난 저걸 한다. 이 심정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내 마음과 보이는 내 몸, 액션, 이 두 가지를 같이 하겠다. 마음만 가지고 액션을 안 하는 거, 이건 심정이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뭔가를 열심히 하긴 하는데 정확한 목표가 없는 거, 이것도 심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내 인생을 체인지하고 내가 이 동작과 어떤 기공 체조를 통해 가지고 내 인생을 체인지하려면 정말 심정을 가져야 되고 뜻을 세워야 되고 바꾸겠다는 선택이 있어야 되고 액션을 통해서 결과를 계속 반복적으로 여어서 연락하고 여어서 연락하고 주고받으면서 쫙 완전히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심정을 가지고 계속 그 심정을 움직일 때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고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아주 멋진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으면 좋구! 네, 밑에 보이시죠? 좋구. 네, 좋아요와 구독. 그래서 우리가 흉추를 펴는 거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함께 체조를 하면서 이렇게 너무 말려 들어가 있던 가슴을 펴고 위축되어 있던 기를 발사시키고, 그죠? 마음을 당당하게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천천히 왼발을 어깨 넓이 1.5배로 벌려주시고 발끝을 약간 15도에서 45도 각도로 열어줍니다. 네, 그대로 양손바닥이 하늘로 가게 다시 뒤집어서 하늘로 쭉 밀어주고, 자, 이때 골반을 앞으로 밀어서 팔을 조금만 더 뒤로 보내면 가슴이 펴지고 등에 자극이 옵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씩 양팔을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후 하고 내려줍니다. 하. 자, 요걸 한 번만 지금 딱 해도 굉장히 등과 가슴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같이 연속으로 세 번. 하나, 둘, 골반, 손을 조금만 더 뒤로, 뒤로 팔을 보내면서 견갑골에 집중, 후. 가슴으로 들이쉬고 손톱으로 한 번 더 위로 쭉, 골반, 팔 더 뒤로, 팔을 뒤로 보내면서 천천히 등을 짜준다는 느낌으로 후. 가슴으로 들이쉬고 내쉬고 셋, 위로, 골반, 팔을 더 뒤로, 팔을 뒤로 보내면서 천천히 이쯤에서 멈춰서 한 번 더 팔을 뒤로 보내주면 더 좋아요. 풀고. 네, 위축되어 있던 가슴이 열리고 등이 쫙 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깍지 끼고 딱 요런 자세를 잡아줍니다. 어깨는 내려준다. 살짝 앉은 상태에서 등을 동그랗게, 등을 동그랗게, 완전히 엉덩이, 꼬리뼈도 말아주고 완전히 동그랗게 만든 상태. 여기에서 날개뼈를 쫙 밀어주는 겁니다. 5, 4, 3, 2, 1, 바로 후. 이때 뽑아낼 때 견갑골 등이 되게 시원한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양손을 약간, 그러니까 요렇게 떨어뜨리는 힘을 쓰면, 붙여놓은 상태에서 바깥으로 요렇게 분리시키는 힘을 쓰면 등에 더 자극이 오게 돼 있어요. 자, 이제 등을 풀었으니까 이번에는 가슴, 손목을 꺾어주시고 양쪽 날개뼈를 붙여줍니다. 손목 꺾고 붙여주고 골반을 앞으로 밀고, 자, 이 상태에서 턱을 살짝 들어보면 명치에서부터 턱 아래쪽 근육까지가 쫙 당기는 게 느껴질 거예요. 쭉 풀고 깍지 끼고 앉아서 동그랗게 말고 뽑아내고 후, 양손 바깥으로 벌려주고 5, 4, 3, 2, 1 풀고 손목 꺾어서 날개뼈 붙이고 골반 밀고 손을 더 뒤로 턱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는 목을 꺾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을 더 이렇게 펴준다는 느낌. 풀고 한 번씩 더 갑니다. 하나, 5, 4, 3, 2, 1 풀고 등이 시원해졌고요. 손목 꺾고 날개뼈 붙이고 골반, 손 더 뒤로 턱 들기, 가슴을 더 펴고 5, 4, 3, 2, 1 바로 후 내쉬면 가슴 등이 편안해지고 손이 싹 무거워져 있습니다. 요 느낌이 난다면 제대로 하셨습니다. 자, 이 동작을 각각 한 번씩만 저랑 같이 해볼게요. 자, 다 왼발 벌려주고 하나 올리고 골반 밀고 팔 더 뒤로, 등에 자극이 왔어요. 천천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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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고 깍지 끼고 자리에 앉아서 등을 동그랗게 견갑골 뽑아내고 팔 벌리고 풀고 들이쉬고 내쉬고 날개뼈 붙이고 골반 밀고 손을 더 뒤로 턱 들고 가슴 펴기, 가슴 더 펴고 풀고.
이 상태에서 양손바닥을 하늘을 보게, 이 자세를 잡자마자 손끝에 짜릿짜릿한 에너지의 느낌이 느껴지시죠? 자, 가슴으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손으로 빠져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30초 같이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기분이 좋게 손끝이 짜릿짜릿, 가슴과 등은 편안해져 있고요. 손의 감각이 깨어났다. 네, 아주 좋습니다. 바로. 네, 수고 많으셨고요. 기분이 좋으시죠? 네, 기분이 좋다는 말은 기운의 분포가 좋다는 거죠. 기분 좋다. 그래서 기분이 좋을 때는 기운의 소통이 잘 된다. 손이 안 느껴지다가 체조를 하고 나니까 가슴과 등에서 많이 붙잡고 있던 긴장이 손으로 이동된 거죠. 그러면서 기의 분포가 좋아진 겁니다. 한쪽이 너무 강하고 한쪽이 약하면 기분이 더럽다. 맞나요? 네. 여기도 적절하고 여기도 적절하고 기분이 좋다. 네, 모두가 같이 나눠 가지고 아주 공평하고 평등해질 때 우리는 기분이 좋은 겁니다. 오늘 수련 여기서 마칠게요. 좋고!